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0장 12절에서 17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이제 예후의 마지막 숙청 작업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합에 속한 모든 자들을 대부분 다 제거한 예후가 이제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를 향해서 갑니다. 이제 왕좌에 오르기 위한 것이죠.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렀을 때 유다왕 아하시야의 그 형제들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때 바로 그 아하시야의 형제들, 그들이 또 다시 이제 예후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42명이 한 명도 남기지 않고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계속되는 예후의 이 살육, 이것은 분명히 인간적으로 보면 매우 잔인한 것이고 비인도적인 그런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후가 하고 있는 이러한 행동 속에는 그 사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 엘리야를 통하여 주어진 그 계시를 이루어가는 과정에 자기의 입속을 챙기고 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닌데 또 그것과 함께 예후가 자기의 입속을 챙기고 있습니다.
마치 이것은 지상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과정에서 그 칭찬과 공들을 마치 이 세상에서 다 받는 것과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밀히 남겨진 것이 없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살았던 모든 수고와 모든 공로들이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람들 앞에 드러난다면 이 다음에 주님 앞에 가서는 이야기할 게 아무것도 없게 되죠. 그러니까 예후는 철저하게 현세적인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알고 있었고 그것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만 그 모든 유익과 그것으로 인한 이런 후광 효과를 이 세상에서 다 누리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열왕기 저자가 왜 이것을 이렇게 계속 기록하는 것일까? 그것은 오히려 예후의 부정적인 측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계속 기록하고 있는 것은 바로 신앙이 혼잡되는 부분, 신앙의 순수성이 이렇게 깨어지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지, 그러니까 그 신앙의 순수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정도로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만, 늘 우리들은 우리들 자신의 신앙의 순수성에 대해서 늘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과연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며 그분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늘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계속 피해 숙청의 일들이 계속 이루어지던 중에 의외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후가 이제 거기를 떠나가다가 15절에 보니까 여호나답이라고 하는 인물을 만납니다. 그래서 여호나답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예후가 사랑을 고백해요. 같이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그러니까 뭐 이거는 그 남녀간의 사랑의 고백이라면 뭐 정말 진한 사랑의 고백이지요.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이스라엘 왕조를 새롭게 열어가고 있는 예후가 여호나답에게 함께하여 줄 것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때 여호나답이 그러하나이다. 그래서 이 여호나답과 예후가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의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참 어찌 보면은 뭐 적과의 동침 뭐 이런 거고요. 흑과 백의 만남 뭐 이런 거입니다. 이 여호나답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예레미야 35장 6절, 그러니까 35장에 보면 여호나답에 대한 요나답이라고도 하고 여호나답이라고 하는 이 사람에 대한 그 기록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매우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이 여호나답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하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레갑은 한맛에게서 나온 겐 족속이라고 역대상 2장 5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죠. 가나안 족속이죠. 그 가운데에서 이제 쭉 그 계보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이스라엘 왕조를 세우는 일에 그렇게 쓰임을 받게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소개되고 있는 여호나답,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아주 경건하고 그러니까 유일신 여호와 신앙에 아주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레미야에 보면은 마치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하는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마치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들과 같이 살았던 나실인의 규례를 지켰던 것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요, 이들은 늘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한평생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 가운데 진정한 유대인과 같이 살았던 사람, 그 사람이 여호나답입니다. 그러니까 여호나답은 지금 예후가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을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있을 때 여호나답은 그렇지 않다. 지금 예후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여호나답이 살았던 그 주변 사람들 가운데에서 좀 특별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왜요? 지금 예후가 하는 이런 피해 숙청은 분명히 뒷말이 나올 수 있는 이야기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습니다만 인간적으로는 그렇게 수없이 사람들을 계속 남유다 왕, 북이스라엘 왕 할 것 없이 그 신하와 자녀, 자손들과 형제들을 막 죽여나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왜 이야기가 없겠어요? 근데 여호나답은 이것이 지금 왜 일어나고 있으며 이것이 누구에 의해서 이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후와 여호나답은 정반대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17절에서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사마리아에서 다 죽였는데 이걸 통해서 바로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의 성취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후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여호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던 아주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예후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장수로서 지금 그 아합 가문의, 즉 요람 왕의 우상 숭배와 또 그로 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타락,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어쨌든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고 있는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았더라면 정반대 인물이죠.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서 두 사람이 같이 동거하게 된 것입니다. 동거한다는 것은 정치적으로 말하는 거죠. 우리의 인간관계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늘 선하고 의롭고 거룩한 사람들만 함께 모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사람과 진정으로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들이 한자리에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만남의 기초는 하나님의 뜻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의 밖에 펼쳐진 이 세상과 환경들만 바꾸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또한 동시에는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고쳐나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주가 회복되어지는 것과 우리들 신자들 한 사람이 거룩하여지는 것, 이것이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 이기적이고 세속적인 사람, 그리고 악하기까지 보이는 사람, 이런 사람과 정말 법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 같은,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늘 깨어 그 뜻을 이루는 이러한 사람들이 항상 공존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모든 만남의 기초는 바로 우리들의 신앙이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칫 이것이 잘못된 기준에 따라서 만남들이 이루어지게 되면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착하고 인격적이고 좋은 사람을 따라 사귐을 가지게 됩니다. 옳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모든 만남의 가장 우선적인 기초는 신앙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어야 합니다. 이 여호나답과 예후의 만남, 이 만남을 통해서 우리들의 인간관계, 우리들이 맺고 있는 모든 관계의 기초와 그 기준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후는 예후 나름대로의 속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나답이 그런 예후와 함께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무엇이에요? 어찌하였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함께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것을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여호나답과 이 예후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예후가 여호나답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예후에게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 기회를 선용하느냐 선용하지 않느냐 하는 것은 예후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또한 여호나답에게는 또 반대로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속적인 사람과 만났을 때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갈 때 그가 그에게 오염되지 않고 오히려 그의 신앙을 끝까지 지킴으로 예후라고 하는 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의로운 도구로 쓰임받을 것인가 하는 것은 자신이 타락될지도 모른다고 하는 위험성과 함께 여호나답 앞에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하시죠. 원하시죠. 예후가 여호나답을 보고 정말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고, 또한 여호나답이 악한 이 예후를 만남으로써 오히려 그의 신앙이 더욱 강건하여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의롭지만 악한 예후, 그리고 의롭고 선한 여호나답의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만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관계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관계 자체를 우리가 꺼려하거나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부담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런 관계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 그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기를 바라며 또 의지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두 사람의 조합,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선하다 할 수 있지만 그의 마음의 중심은 또한 악한, 그의 삶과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는 선하고 의로운 여호나답, 이 둘의 만남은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었고 또한 그 만남을 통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었음을 믿습니다. 저희들이 맺고 있는 모든 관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모든 관계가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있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선하고 의로운 관계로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